십일월 이십사일 열네 번째 스리바가반 묵티 클래스. 다르마 산스타팍에 대해서. 질문 일. 파다프라남 바가반, 다르마의 구조는 무엇인가요? 칼키의 역할은 무엇인가요? 암마 바가반의 역할은 무엇인가요? 다르마 산스타팍의 역할은 무엇인가요, 바가반? 바가반의 말씀. 제일 위 오른쪽에 스리 살바데바 파람조띠 다르마 산스타팍 칼키가 있습니다. 이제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이것은 지난 수천 년 동안 사람들의 기도에 응답한 현상입니다. 살바데바는 신성한 존재, 빛의 존재, 그리고 공간의 존재의 집합입니다. 이것은 집합입니다. 그것은 파람조띠일 뿐입니다. 살바데바에서 독립된 파람조띠란 없습니다. 그렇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세포 없이 몸이 없듯이 똑같이 살바데바 현상 없는 파람조띠는 없습니다. 살바데바, 빛의 존재와 공간의 존재, 그들은 항상 함께 일합니다. 그것은 파람조띠일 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모든 존재들이 파람조띠로부터 들어가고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당신의 제삼의 눈이 열리고 나면 당신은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열린 눈으로 당신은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파람조띠일 뿐입니다. 이제 이 살바데바 파람조띠 다르마 산스타파 칼키, 이 전체의 것이 다르마를 세울 것입니다. 그래서 칼키는 인간이 아닙니다. 이 현상은 수천 년 동안 전 세계 사람들의 기도로 인해 부상했습니다. 이 현상은 다른 세계로부터 나왔습니다.
이것은 이 로카, 이 세계로부터 나온 것이 아닙니다. 칼키가 이곳에서 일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칼키는 다른 세계에 속해 있습니다. 그곳에서 이 현상을 작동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해해야 하는 것은 암마바가반은 여러분이 일반적으로 생각하고 싶어하는 그런 칼키가 아닙니다. 비록 우리가 칼키가 아니라고 계속 말하지만 우리를 칼키로 언급합니다. 칼키는 분리되어 있습니다. 칼키는 다른 세계로부터 왔습니다. 그리고 칼키는 다르마를 세우기를 원합니다. 이 맥락에서 다르마는 무슨 의미일까요? 다르마는 방법, 즉 길입니다. 이것은 또한 법칙을 의미합니다. 사람들은 이 법칙을 전혀 알아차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또한 타인 중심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자아 중심입니다. 그리고 다르마가 세워지면 우리는 타인 중심이 됩니다. 그리고 타인 중심은 하나됨, 원네스를 의미합니다. 여러분은 존재하는 모든 것 안에서 하나됨을 경험합니다. 개미든 코끼리, 신성한 존재, 아내, 남편이든지요. 그것이 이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칼키가 세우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모든 사람들의 기도의 응답 속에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르마는 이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특별한 목적을 호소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암마바가반은 누구인가요? 우리는 칼키 현상을 세우려고 여기에 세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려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한 다르마산스타팍이기도 합니다. 칼키도 다르마산스타팍이고 우리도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부로카에 있고 우리는 현상을 돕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이것을 위해 팔백오십 년 동안 일해왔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이곳에서 삼십 년째가 되었고 우리는 떠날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이 지구를 떠난 후에는 칼키가 인수할 것입니다. 칼키는 앞으로 천년간 기능할 것입니다. 새로운 인류가 부상할 때까지요. 우리는 이 일에 구십 퍼센트를 마쳤습니다. 십 퍼센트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일을 마친 후에 우리는 이 행성을 떠나고 칼키가 인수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아직 다르마산스타팍이 아닌 다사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훈련 중인 다르마산스타팍입니다. 그들은 훈련 중에 있고 아직 한 명도 다르마산스타팍으로 부상하지 못했습니다. 아직은 한 명도 없습니다. 먼저 그들은 이십오 년을 마쳐야 합니다. 아직 누구도 이십오 년을 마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결혼하지 않아야 합니다. 몇몇의 다사는 결혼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져야 하는 다른 자질은 높은 깨어남의 레벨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아주 큰 변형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자유자재로 높은 의식의 상태로 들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누구도 아직 그 지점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다사 중에는 다르마산스타팍이 아직 없습니다. 그들은 트레이니 다르마산스타팍입니다. 그 다음 여러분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다르마산스타팍이 되도록 훈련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다양한 루트 출신입니다. 다사들에게 조건은 그들은 결혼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위한 조건은 결혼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은 아이가 있거나 아이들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조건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세상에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세상에서 도피한 다사와 같을 수 없습니다. 아닙니다. 여러분은 도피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은 돈을 벌어야 하고 여러분의 바람이 충족되어야 합니다. 다사는 다릅니다. 그들은 보살핌을 받습니다. 그래서 다릅니다. 하지만 이십오 년간 그래야 하고 결혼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것이 그들의 조건입니다. 물론 여러분은 깨어나야 합니다. 여러분은 변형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그 상태 속으로 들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가르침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가르침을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친히 작은 템플을 세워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친히를 세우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다르마산스타팍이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친히 템플을 세우면 그러면 여러분은 다르마산스타팍이 됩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루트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인도의 각 주마다 천 명의 다르마산스타팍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르마산스타팍 칼키, 암마바가반, 다사지, 그리고 여러분. 이 모두는 다르마산스타팍이 됩니다. 모두 다르마를 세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각각은 서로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그래서 이 structure, 구조를 위해서 다르마를 세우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Oneness University를 세웠습니다. 이제 이런 가르침이 있습니다. 하나가 다수가 되고 다수가 하나가 된다. 시간이 어느 정도 흐른 후에 오화가 필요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암마바가반과 관계를 맺는 것이 힘들다고 했으니까요. 암마바가반은 컬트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 인간을 숭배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인도가 아닌 바깥 세상을 위해서 오화가 필요했습니다. 암마바가반 푸자 그리고 기적을 원치 않는 사람들을 위해서 다른 구조를 만들어낼 필요가 있었습니다. 암마바가반 주변에 행해지는 이 푸자와 기적들. 암마바가반은 사람들을 최종적으로 파람조띠에게 데려다 줍니다.
그래서 다른 길을 만들어낼 필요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다른 길을 믿으니까요. 여러분은 자신이 좋아하는 어느 길이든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월드 아카데미가 부상했습니다. 그 다음 이 많은 것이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 두 개를 하나로 만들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엔오가 떠올랐습니다. 오엔오가 부상한 이후로 암마 바가반께서 말씀하신 것을 계속할 필요가 있었고 다양한 관점이 있었고 그 안에는 더 큰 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가바드 다르마 감이 있습니다. 이것은 또한 이 운동의 오리지널 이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가바드 달마와 오엔오 또한 있습니다. 다시 이 다수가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 둘 바가바드 달마 감과 오엔오가 에캄에서 만났습니다. 에캄에서 그들은 하나가 되었습니다. 바가바드 달마에서 우리는 예배하고 딕샤 기도를 합니다. 우리는 명상에 집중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엔오는 완전히 명상에 집중합니다. 암마 바가반의 수술을 위해서는 명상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이 둘은 에캄에서 하나가 됩니다. 암마 바가반이 앉는 곳은 특별한 심하산이 있습니다. 칼키와 연결이 아주 강력하고 수술이 아주 강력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가바드 달마가 인도에 있습니다. 그리고 오엔오와 에캄 또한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여러분의 영적인 성장을 위해 있습니다. 그 다음 우리는 암마 바가반 세바 사미티가 있어 사회복지 일을 합니다. 이것이 네 번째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One Humanity Care가 있어 시골의 개발을 위해서 큰 기금이 요구됩니다. 대부분의 돈이 이곳으로 갑니다. 도로 건설, 나무 심기, 교육시설, 공동체 계획 등등을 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천 개의 마을을 도왔고 만 개의 마을을 돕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이것이 One Humanity Care이며 이 일은 아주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기구 해피하트입니다. 이것은 어린이들이 어린이를 위해서 운영합니다. 전 세계에서 온 어린이들이 마을의 어린이들이 더 집중하고 능력을 기르도록 용기를 주고 그들을 성취자로 바꾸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여섯 개의 기구로서 이를 통해 우리는 다르마를 세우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다른 기구들, 정부기구, 법률기구, 즉 사회적인 면, 특별한 목적을 지닌 기업의 기구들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다르마를 세우고자 하는 것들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사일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바가반의 말씀이었습니다.